만지고 뛰노는 숫자 세상, 여러분과 함께할 송경미 선생님,
박은주 선생님입니다. 송경미 선생님, 숫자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
글쎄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숫자로 많이 관련돼 있다는 정도? 박은주 선생님, 그건 갑자기 왜 물어보세요?
제가 숫자 마술을 배워왔거든요. 아마 깜짝 놀라실걸요?
뭔데 이렇게 자신만만하실까요? 빨리 보여주세요.
계산기만 준비되면 바로 보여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도 계산기를 꺼내볼까요? 집에 계산기가 없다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서 계산기를 이용할 수 있어요.
준비됐으니까 빨리 보여주세요.
모든 마술은 준비가 필요한 법. 모두 계산기에 1, 2, 3, 4, 5, 6, 7, 9를 입력해주세요.
네. 1, 2, 3, 4, 5, 6, 7, 9.
이제부터 제 말을 잘 듣고 따라하세요. 먼저 머릿속에 1부터 9까지 숫자 중 아무거나 하나 고르세요.
저는 생각했어요.
다음은 머릿속에 생각한 숫자와 9를 곱해보세요. 송경미 선생님은 9를 곱하고 나면 얼마가 되나요?
18이요.
1, 2, 3, 4, 5, 6, 7, 9가 입력되어 있는 계산기에 그 숫자를 곱해보세요.
곱하기 18은? 어? 제가 생각했던 숫자 2가 나왔어요. 신기한데요? 근데 이거 우연이죠? 제가 다시 해봐야겠어요. 1, 2, 3, 4, 5, 6, 7, 9를 입력하고 숫자를 생각한 다음에 곱하기 9 하면 63이니까 곱하기 63은? 와, 진짜 신기한데요? 처음 생각했던 7이 나왔어요. 계산기가 마술사인가 봐요.
사실 마술이 아니라 수학이에요. 수학을 공부하면 마술사도 될 수 있고 생활 속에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수학의 기본 숫자로 재밌게 놀아봐요.
놀아봐요. 첫 번째 활동은 만지는 숫자놀이에요. 준비물은 바로 점 도미노입니다.
점 도미노가 없으면 집에서 종이에 직접 그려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충청남도 교육청 과학교육원 홈페이지에도 이미지가 올려져 있으니 점 도미노 파일을 출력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도미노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재미있는 놀이를 할 수 있는데요. 다양하게 놀면서 우리 어린이들의 수 감각을 익힐 수 있어요. 먼저 도미노 조각으로 1부터 9까지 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1을 만들어 볼게요. 1, 다음은 2, 다음은 3,
4를 만들어 볼게요. 4. 그 다음 5.
제가 6을 만들까요? 6과 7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7.
7이 길쭉하네요. <laughs> 그 다음 8. 마지막 9.
네. 우리 만든 숫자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1, 3, 5, 7, 9.
2, 4, 6, 8.
우리 충분히 연습한 것 같으니까 이번에는 누가 빨리 숫자 만드나 해볼까요?
네.
그러면 제가 먼저 숫자를 말할게요.
아니요. 가위바위보 해야죠.
<laughs> 가위바위보.
<laughs> 가위바위보. 네. 숫자 3이요. 준비, 시작.
제가 이겼어요.
네. <laughs> 자.
<laughs> 그러면 이번엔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네.
이번에 만들 숫자는 9.
네.
시작.
완성!
<laughs> 우리 한 번씩 이겼으니까 무승부로 할까요?
네.
네.
그럼 이번에는 도미노로 같은 수 찾기 놀이를 해볼까요?
네.
한 사람당 5개의 도미노를 나눠가지고 남은 도미노는 옆에 뒤집어 놓습니다. 도미노 한 개를 바닥에 놓고 바닥에 놓여져 있는 도미노 점의 숫자와 같은 도미노를 옆에 놓아요. 점의 개수와 같은 도미노가 없으면 도미노 더미에서 한 개를 더 가지고 와요. 놀이가 끝났을 때 도미노를 가지고 있지 않거나 가장 적게 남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자, 각자 5개씩을 나눠 가지면 된다고 했죠?
네.
자, 5개. 그다음에 하나를 놓고 나머지 더미는 제가 여기다. 네. 그걸 놓을까요?
네.
네. 그러면 이것도 가위바위보 해야죠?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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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자, 먼저 시작하세요.
네. 양 끝에 놔야 되는 거죠?
아, 네. 양 끝에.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없군요.
네, 없어요.
저도, 아, 있다.
혹시 이쪽도 될까요?
아니요. 양 끝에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박은주 선생님 이겼네요.
네.
네.
도미노로 다른 놀이도 해볼 수 있겠어요.
그럼요. 점 도미노로 되어 있어서 뭐 연결해서 숫자 7을 만드는 놀이라든가 덧셈, 뺄셈을 적용한 놀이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친구들 또 가족들과 함께 규칙을 만들어 본다면 아마 다양한 놀이도 생길 수 있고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소통하는 힘도 쑥쑥 자랄 거예요.
숫자를 손으로 만지며 논다는 아이디어가 참 재밌었어요. 뛰노는 숫자 놀이는 무엇일지 궁금한데요.
그럼 함께 뛰노는 숫자 놀이를 시작해볼까요? 이번에는 커다란 숫자 펼침막을 준비했어요. 집에서는 숫자를 쓴 색종이를 거실 바닥에 붙여놓고 할 수 있답니다. 이왕이면 같이 신나게 놀 친구들도 있어야겠죠? 오미옥 선생님과 이민욱 선생님, 어서 오세요. 짠!
안녕하세요. 오미옥 선생님입니다.
이인옥 선생님입니다.
재미있게 뛰어논다고 해서 왔는데 어떻게 놀아야 하는 거죠?
놀이 규칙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숫자 펼침막 위에서 우리가 정하는 규칙대로 뛰어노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저부터 규칙을 만들어 볼게요. 1부터 1씩 커지는 숫자 말하며 움직이기.
제가 만든 규칙은 2부터 짝수만 한 발로 뛰기 어때요?
아, 한 발로요?
이번에는 다리 운동 좀 해볼까요? 3, 6, 9, 12 이렇게 3씩 커지면 다리를 쫙쫙 벌려야겠죠? 자, 출발합니다!
이건 어때요? 가위바위보에 계단에서 했던 놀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5칸씩 움직이기.
뛰노는 숫자 놀이를 해본 소감이 어떠세요?
신나게 놀았는데 온통 수학을 하고 있었네요.
숫자 공부도 이렇게 재밌게 놀면서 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만지고 뛰노는 숫자 세상 정말 재밌었어요. 저도 우리 딸들이랑 숫자놀이 하러 가야겠어요.
만지고 뛰노는 숫자 세상 즐거우셨나요? 여러분 주변에도 신기하고 재미있는 숫자 세상이 펼쳐져 있습니다. 관심 있게 살펴보고 재미있게 수를 익혀보세요. 즐거운 배움으로 실력을 쌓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